안녕하세요, 박세현입니다. 자, 이제 여기가 이 해랑마을이에요. 바로 이 옆에가 아까 해랑마을이고 판타콜라가 오른쪽에 있었죠. 그리고 이 안에서 좀 따라 올라오니까 어, 제가 아는 것까지만 먼저 말씀드리고, 여기 지금 감독님이라 해서 계신 분들 같이 계셔요. 근데 여기가 원래는 이 부지를 이 대표님께서 잡을 때 해랑마을 이 차 부지라고 해서 저는 이게 잡아 놓으신 걸 알고 있어요. 그리고 지금 현재 요걸 한번 볼게요. 지금 요게 지금 아마 유튜브로도 좀 나와 있는 것들도 있고 어떤 분이 와서 촬영도 해놨어요. 근데 조금씩 잘못 설명한 것들도 있다고 얘기하시길래 여기 지금 우리 지금 감독님 계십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예, 예, 처음 뵙겠습니다.
네, 네, 네네, 그쵸.
그냥 편하게 아까 저한테 잠깐만 뭐 얘기하셨는데 여기 얘기하셨던 거 뭐 건축물이 뭐 이렇게 말씀하셨잖아요.
예, 예. 네,
지금껏 감독님이 아시는 대로만 얘기해드리면 이게 무슨 뭐 아직은 대지화로 돼 있는 건 아니죠.
예, 네, 그렇습니다.
그럼 이거는 이제 아까 뭐라고 말씀하셨던 것처럼 제가 아까 물어본 거는 단열이 잘 됐나 했잖아요. 뭐 백지입니까? 이렇게 물었던 건데 이게 어떻게 돼 있는 거예요, 이 건물은요?
예. 아, 보통은 뭐, 농막 같은 경우는 단열 규정이 기본적으로 한 백오십 티 정도 되거든요. 네, 이거 같은 경우는 수성 연질폼을 사용을 해서 이백오십 티, 그리고, 예, 이백오십, 예, 이백오십 정도 되고, 그 다음에 일반 준공용 주택이기 때문에 단열 규정이 틀립니다.
음, 어, 그럼 상당히 두껍게. 음, 음,
그러다 보니까 뭐 샤시라든가 난간대 높이라든가 계단 폭 사이즈라든가 이런 게 일반 농막 주택이나 어, 준공용 주택하고는 단열 규정이 완전히 틀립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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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 아까 감독님께서 말씀하셨던 것처럼 이거는 지금 그 일반 농막이 아니라 그 인허가를 다 떨어뜨려 놓은 상태라고 얘기하셨잖아요.
예, 네, 네. 어, 네, 맞습니다.
그렇죠. 그럼 그 차이는 뭐예요?
예, 예.
그냥 일반.
일반 주택 같은 경우와 농막의 차이점은 일단 단열 규정과 기초, 기초, 기초 부분 또 여러 가지 쉽게 얘기해서 뭐 농지다.
그렇죠. 음,
그러면 일반 농막 같은 경우는 그냥 농지에다 밭에다 주택을 갖다 놓으면 되는데, 어, 저희 주택 같은 경우는 어, 어떤 뭐 농지 전용 부담금 같은 경우도 예, 전용 허가를 받고 어, 공시가의 삼십 퍼센트까지 그 돈을 내야 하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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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죠. 전용허가를 내야죠. 네. 음, 그렇죠. 예, 전용허가.
그 비용만 해도 만만치 않고, 그 다음에 설계비, 또 뭐 취득세, 취득료세, 그 땅에 대한 일반 농막 같은 경우는 같은데 건축물을 취득을 했을 때 취득세 비용, 아니면 또 국민연금, 아니면 뭐 산재보험료, 또한 나머지 부분, 여러 가지 부분에서 상수도 인입, 뭐 그런 여러 가지 비용이 이 농막에 비해서 한 오십 퍼센트 정도 더 들어간다 보시면 돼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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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렇죠. 음, 음, 음. 제가 또 하나 잠시 들었던 얘기는 우리가 하수도로 이게 종말 처리 시설로 바로 뺐다는데 여기 종말 시설로 바로 빼는 건가요?
네네. 아, 이거 같은 경우는 오수 합병 정화조라 해서 각 지역 지자체마다 틀립니다.
음, 네네네.
아, 그러다 보면 저희 가평군 쪽은 그 오수 합병 정화조를 쓰게 돼 있어요.
음, 아,
그러다 보니까 그 어떤 뭐 일반 정화조와 좀 틀리죠.
음, 음,
그런 점이 있고, 또한 일반 농막 같은 경우는 기초를 할 때 그냥 기초 디딤석만 갖다 놓고 올려만 놓는 방식이거든요.
네네. 네네.
근데 저희 주택 같은 경우는 정식으로 그 겨울에 동결심도라는 게 있어요.
음, 네네.
그 얼지 않게 땅에서 일 점 이 미터 미만으로 기초가 돼야만이 그게 단열 효과가 볼 수 있는 그런 비용이 농막에 비해서 일반 주택은 많이 들어갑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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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네네.
그렇게 해서 돼 있다. 그럼 여기는 그러면 정화조가 이제 오수 합병으로 돼 있는 거예요? 그게 어디 저 종말 시설로 바로 뺀 건 아니고요.
아, 여기 이제 지역마다 틀린데, 저희 같은 경우는 일반 전원주택 단지 같은 경우는 그냥 그 오수종합 그 합병 정화조이기 때문에 바로 하천 부분으로 걸러서 그 맑은 물을 해서 배출하게 돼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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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렇게 돼 있다.
네네.
그럼 이제 여기 보니까 뭐 이거는 이제 지하수라고 그러죠. 우리 그 관정을 다 하신 것 같은데요, 보니까.
네네네. 아, 네.
그죠?
그, 어, 그건 아니고, 어, 저희는 이 부지에 그 상수도가, 아, 현재 주택 앞에까지 들어와 있습니다.
음, 네네. 상수도가 들어와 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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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상수도 들어와 있습니다.
어, 그래요? 어,
상수 들어와 있고, 또한, 어, 전기 부분 같은 경우는 그 외부에 전봇대 같은 걸 설치하게 되면 외관상 별로 보기가 안 좋거든요.
음, 음, 그렇죠, 그렇죠. 그것도 지중화로 했나요?
어, 그렇죠. 저희가 지중화
어, 전기시설도 지중화로 했다. 야, 상당히 좋네요. 그러면 일단 물건을 보시면서 하나하나 좀 이렇게 설명을, 야, 이거 멍멍아, 너 누구냐?
네. 네.
여기 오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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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아, 저희, 저희 그 마스코트입니다. 마스코트.
그래요?
예, 예, 예.
어, 어.
테라라고, 이름이 테라.
테라야, 너가?
예, 예, 테라.
야, 테라는 너 맥주인데? 야, 야, 잠깐, 나, 야, 나와봐.
테라 맥주. 맞습니다.
야, 야, 나, 나, 나와봐.
테라 맥주.
좀, 좀, 좀 찍자.
예, 예, 테스.
알지? 테라 테스. 좀 잠깐만 비켜봐. 요거는 이제 가건물이라고 했죠.
그쵸. 가설 건축물로 들어가죠.
그쵸. 이제 가설 건축물인데, 요게 뭐, 뭐를 만들었다고 아까 말씀하셨는데, 뭐 여기다가 이제 뭐를 넣어주신다고 얘기했었죠?
네네. 네. 어, 이제 내부는 저희가 이, 그 일반 바닥 같은 경우는 이제 저희가 타일을, 아, 타일을 시공을 할 거고, 안에는 이제 화목난로, 화목난로 쓸 수 있게끔 하고, 그 다음에 옆에는 그 싱크대, 천이백짜리 싱크대 하고 다이 정도를 설치해 드릴 예정입니다.
음. 음. 네, 여기 타일을 다 시공하실 거고. 네네. 아, 화목난로를 여기다 넣어주십니다. 아, 싱크대도 여기로요. 음, 음, 그래요.
네네.
그러면 이제 여기 이제 이 건물 안에 하나씩 하나씩 이제 보고 이제 설명해 주시면, 자, 한번 볼까요?
네. 네네네. 네네네.
이 안에 거는요, 이제 설명을 해 주시면 돼요.
아, 저희가 이제 이 부분 현관 입구에 들어가게 되면은, 예, 신발 벗고 들어가시면은 이제 있습니다.
네. 신발을 벗고 들어가나요? 네. 여기가 바로 화장실인가요?
네, 화장실이 되겠습니다.
아,
아, 화장실 쪽은 앞에, 어, 이렇게 온수 탱크 오십 리터짜리, 예, 탱크가 들어가 있고, 그다음에 변기, 뭐 세면대 부분, 그 위에 같은 경우는 일반은 보통 일반은 보통 타일로 설치하지 않습니까?
음. 아, 이거 온수기 오십 리터짜리. 네. 음. 네네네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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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는 근데 그 청소하기 편하게, 예, 청소하기 편하게, 왜냐하면 타일 같은 건 줄눈이 있기 때문에 나중에 때가 낍니다.
그렇죠, 그렇죠. 어, 이거 뭐예요? 어. 네네, 줄눈이.
때가 끼기 때문에 그게 좀 불편하거든요.
어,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아, 그래서 저희는 단판으로 이렇게 설치돼서, 예, 예, 예.
음. 어, 단판으로. 음.
깔끔하게 돼 있고.
그럼 여기는 어디죠? 여기가 이제 방인가요?
네네네. 여기는 이제 방에 거실 겸 뭐 방으로 사용할 수 있게끔 돼 있죠.
음.
그다음에 싱크대 부분 같은 경우는, 이 부분 같은 경우는 저희가 이제 세탁기, 아, 드럼 세탁기가, 아, 설치가 될 예정입니다.
아, 조그마한 세탁기 미, 들어, 여기. 아, 드럼 세탁기가 여기로.
예, 드럼 세탁기 돼 있고, 그 싱크대 같은 경우는 일반 하이 글로시 무광 펄로 되어 있습니다.
음, 음. 음. 여기.
하이 글로시 무광 펄이고, 대리석은 인조 대리석 상판에, 예, 인조 대리석 상판에, 어, 안쪽에 좌측에 보시면은 그 싱크대, 싱크대가 일반 사각, 사각형으로 좀 기본적으로 좀 기본 사용할 수 있게끔 사각으로다가 심플하게 제작이 되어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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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군요. 지금 현재 물이 나오나요?
예, 물은 나옵니다.
어, 그러네요.
네.
음.
이거는 바로, 어, 틀면은 온수도 바로 나올 수 있게끔.
음. 음. 온수도 바로 나올 수 있게끔.
네네네네. 어, 옆에는 인덕션, 예, 인덕션으로 뭐 이 구짜리가 설치되어 있고요.
음. 인덕션이 설치되어 있고.
그 다음에 전 요즘에는 보통 그런 경우가 있어요.
음.
왜냐면, 아, 그거는 이제 저희가, 아, 이렇게, 이렇게 설치, 보시면은 안쪽으로 쭉 바깥쪽으로 당기시면은 이렇게 침대, 예, 침대를 활용하시면은, 어, 이쪽에 좌측에 보시면은 뭐 보통 그냥 옷장, 간단하게 입을 수 있는 옷장을, 어, 딱 누르시면 돼요.
이건 뭐죠? 네. 아, 침대. 예, 예, 그렇죠. 이게 어떻게 눌, 아, 요렇게요.
푸시 형식으로 되어 있거든요. 아, 푸시. 예. 아, 옷장을, 어, 간단하게 입을 수 있는 가족끼리, 어, 여셨을 때 하고, 이쪽에는 이렇게 수납할 수 있는 공간들이, 예, 위에서 있는 이불 같은 거, 예, 접어서 놓을 수 있게끔.
아, 어, 왔을 때 여기 또 그러네요.
나머지, 예, 예, 예.
충분한데요, 옆에.
그 다음, 그 다음에는, 음, 여기는 이제 침대는 다시 올려서, 어, 다시 접어서 안쪽으로 내리면은 이렇게 이제 깔끔하게, 예, 쓸 수 있게 되고, 하고 이제 좌측에 보시면은 뭐냐면은 그 겨울에라 그렇지, 그 여름 같은 경우는 이게 이제 인테리어 효과를 내기 위해서, 어, 설치된 거고, 만약에, 어, 더 추가를 하신다.
놔두고 여긴 침대식으로. 아, 공간을 활용할 수 있게끔. 어, 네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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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럼 상단 부분 쪽에 추가로다가 그 커튼을 다시 이중으로 치면은 겨울에는 춥지 않을 겁니다.
음, 음, 음.
예, 예.
아, 우풍 같은 것들 막으려고요.
춥지 않을 겁니다. 예, 예, 춥지 않을 겁니다.
그래요.
네네네.
전기는 지금 현재 여기는 뭐 태양열하고 같이 쓰나요?
전기는 현재 이제, 어, 일 층하고 이 층은 따로 구분했어요.
어, 네네.
왜냐면은 이 층 따로, 일 층 따로 같이 쓰게 되면 전기도 저장면에서 좀 안 좋기 때문에 일 층 따로, 이 층 따로 전기 온돌 피-, 필름으로다가 설치했습니다.
어, 그래요? 음. 아, 그래요.
네네네네.
바닥을요.
네.
그럼 잠시 이제 위에 이렇게 올라가는 거죠?
예.
잠시 이제 올라가면. 근데 이게 일 층도 높이가 상당히 높네요.
아, 네. 아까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요거 우측, 우측 같은 경우는 이제 뭐 위험하기 때문에 이거 건축법상에 일 점 이 미터 이상 난간대를 설치하게 돼 있거든요.
음. 음. 아, 여기에
어, 너무 낮게 되면 위험할 수도 있고 하기 때문에, 예, 위험할 수도 있으니까 어, 일 점 이 미터 이상 높이를 설치를 했고, 층고도 일반 농막 같은 경우는 일 점 오 미터가 평균 가중치거든요.
넘어갈 수 있다 이거죠? 음. 음. 네네네.
근데 저희는 이제 준공영 주택이기 때문에 어, 키가 넉넉하게, 어, 뭐 일 미터 구십 이상 되더라도 그냥 사용을 할 수 있게끔 이렇게 설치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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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네요. 그리고 여기가 이제 베란다식이 되나요?
네네.
저기 테라스 같겠네요.
이거는 테라스 쪽에 나가서 갖고, 어, 나가면은, 음, 바닥 부분 같은 경우는 저희가, 어, 일반 그 합성 데크를 사용했어요.
네. 음. 아, 차가, 차가, 차가. 아, 여기요.
합성 데크.
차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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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가.
예, 예, 일반 데크를 사용하지 않고 합성 데크를 사용해서 그 현재 인조잔디가 깔려 있지 않습니까?
네네. 네네네. 음. 아, 네네네.
아, 이게 합성 데크이기 때문에 그냥 물 먹더라도 이 합성 데크이기 때문에 썩을 일은 거의 없습니다.
음. 아, 여기가.
네네네. 그 오셔갖고 테이블 원탁 놓고 커피도 마셔가면서 앞에 전망도 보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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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화도 하고, 음, 좋은 광-, 공간.
음. 그쵸. 음. 음.
예.
지금 현재 여기 이 평수에서 요만한 사이즈를 하나 더 넣을 수도 있는 거예요?
아, 그렇죠. 이게 이 부분이 앞쪽 그 이 층 여기 데크 부분, 여기도 방 확장을 할 수도 있고 방을 하나 뚫어놓을 수도 있고.
예. 네네. 아니, 아니요. 그, 거, 그게 아니고 이 형태의 건물을 하나를 더 넣을 수도 있어요.
아, 그렇습니다. 예, 가능합니다.
그쵸.
네네네.
가능하죠.
네네네.
왜냐면 이게 좀 땅은 충분히 있으니까 무슨 농사 지려고 사람들이 오는 게 아니기 때문에 같이 하나를 더 놓으면 충분히 집처럼 쓸 수가 있을 것 같아서 말씀드려본 거였고요.
아, 그럼요. 예, 예, 예.
그러면 샤워는 아까 거기서 같이 할 수 있는 아까 그 정도 공간이겠네요.
네네네.
알겠습니다. 일단은 요게, 근데 요거는 가격이 얼마라고 말씀하셨죠?
저희가 여기에 토지, 건물 합쳐서 이억 천?
음, 음, 음. 여기 토지 건물 다 들어갔는데 이억 천 분양으로 직접.
네, 이억 천 정도. 네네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네네.
예. 뭐 어떻게, 네네.
텃밭이 여기에요, 여기.
아, 어, 여기 이제 보통 요즘에는 그 도시에서 어, 오셔갖고 텃밭을 갖고 오거든요.
아, 네.
저도 이제 여기 와서 있다 보니까 농사를 지려고 상추 심고 여러 가지 작물 한 이십여 가지 심다 보니까 아, 너무 힘들더라고요.
네네. 네네. 아, 네네.
양이 많으니까.
그렇죠.
아하, 아, 그래서 어, 너무 힘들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저희는 그냥 간단하게 요 정도 텃밭 정도면은 가족끼리 상추, 어, 고추, 가지 기본적으로다가 심어놓고 가족끼리만큼은 충분히 어, 활용할 수 있고 어, 상추도 떠먹을 수 있을 정도는 되는 것 같습니다.
그, 그 일 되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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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네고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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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정도 사이즈니까. 요 정도 사이즈에.
너무 많으면 좀 그렇더라고요. 힘들더라고요. <laughs> 산에 보다 보니까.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예.
요건 또 좀 천연 잔디로 지금 다 해놓은 거고요.
아, 여기는 잔디를 해놓고 조그맣게 연못을 만들었습니다.
네.
만들어서 여기 물도 안에서 이렇게 빼면은 어, 물이 나갈 수 있게끔 어, 이렇게 자동으로 해서 밑에서 이렇게 하면은 물이 빠질 수 있게끔 저희가 예, 고기 같은 것도 놓고 주변에 화분 같은 것도 갖다 놓고 아기자기하게 꾸며놓으면은 참 예쁠 것 같습니다.
아, 아, 자동으로요? 아, 빨 뺄 수 있구나. 어우, 예, 감사합니다. 여기서. 어, 그렇죠. 상당히 좋네요. 그리고 저기가 이제 그 사람들 가지고,
그쪽 부분이 경계가 되는 부분이죠. 네.
아니, 여기가 그거네요. 이제 캠프파이어처럼 뭐, 이렇게, 예, 뭐, 음,
네, 예, 예, 예. 밤에 이제 여기서 캠프파이어 하시고, 아, 여름 같은 경우는 앞에 이렇게 잔디가 있지 않습니까?
네네네.
여기다가 이제 뭐 어린 아이들 그 수영할 수 있게끔 아, 튜브, 어, 앞에 튜브 같은 거 설치해 놓고 가족끼리 와서 애들은 놀고 나머지 좀 뭐 식구들은 바베큐장에서 고기 구워 먹고.
음. 아, 튜브처럼 해서 이게 수영처럼, 어, 어, 그렇게도 가능할 수 있게끔 여기 요 공간에다가 야외 풀 만들어 놓을 수 있다.
그리고 또 그런 게 있어요. 저희 이쪽 현장은 앞에가 남향이에요.
음. 네네. 아, 여기가 아까 보니까 여기, 음.
그래서 남향, 예, 남향이다 보니까 작년 겨울에 눈이 엄청 많이 왔거든요.
네네네.
제일 많이 올 때 보니까 어, 눈이 어, 아침에 일어나고 한 점심 때 가보니까 눈이 다 녹았어요.
음. 여기는, 아, 여긴 다 남향이고, 저긴 북향이다.
남향이다 보니까. 예, 예, 예. 예. 그러다 보니까 겨울에 이 건물 자체가 준공용 주택이고 이백오십 도 이상 단열 효과가 있고 태양이 있고 앞에 어, 하다 보니까 뭐 그렇게 춥진 않아요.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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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한겨울에도 난방을 그렇게 약하게 틀어놔도 햇빛 때문에 예, 춥진 않습니다.
음, 음. 춥지는 않더라. 사실 이렇게 시골에 오면은 여름에는 큰 문제가 없는데 겨울에는 많이 춥거든요.
아, 그렇죠.
근데 그렇지 않다라는 게 상당히 큰 강점으로 나타나.
네네네. 그리고 예를 들어서 제가 이제 그 보통은 이제 비교 분석을 많이 하지 않습니까?
음. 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럼 앞에 이렇게 좌측에 보시면은 전원주택 단지가 형성이 되어 있어요.
네, 예, 뭐,
저쪽은 북향이에요, 북향.
예, 서현도 있고 다옥주도.
아, 북향. 아, 북향이다 보니까 그쪽 부분은 한번 현장 답사를 해보니까 눈이 안 녹더라고요.
음. 네, 저쪽은 안 녹아요. 음, 음,
아, 눈이 안 녹고, 그쪽 부분 같은 경우는 너무 언덕 경사도 심하고, 예, 예, 예.
음, 그래요. 사실 너무 심해요.
하다 보니까 저쪽에는 아무래도 겨울철 같은 경우, 뭐 여름, 봄철 되면은 안에 단열 효과 부분뿐만 아니라, 아, 내부 같은 경우도 목조주택 같은 경우는 그 곰팡이 같은 거 많이 생깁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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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럴 수 있겠네요.
예.
그러면 이제, 아, 이쪽에서.
어, 저희는 그럴 일이 절대 없어요. 만약이기 때문에. 예. 예.
아, 하긴 그러겠네요.
네네.
그리고 혹시 이거, 이 테라스 이쪽 이 부분도 나중에 무슨 오일 그거 좀 바르지 않나요?
예. 아, 요건 이제 저희가 오일스텐을 바렸거든요.
예, 예.
이 색상에 맞게끔, 아, 주기적으로 일 년에 한, 한 번 정도만 칠해주시면, 네네.
네네. 아, 그렇게 해서. 음, 오일, 이것도 한번 발라주면 끝난다.
난간대도 이렇게 촘촘하게 규격대로, 이게 규격이거든요. 건축법상 이 난간 규격이거든요.
아, 요게.
애들이 여기 머리를 집어넣다든가, 그럼 위험할 수가 있으니까 규정에 맞게끔 이렇게, 어, 난간 데크를 설치했습니다.
아, 그렇죠, 그렇죠. 아, 그래서. 어, 다 해놓으셨다. 그러네요. 그러, 이게 지금 인허가가 떨어졌기 때문에 무슨 요즘에 이 가평 쪽에 상당히 지금 말이 많은 게 그 농막을 막 다 철거하러 달아다니거든요.
네. 아, 맞습니다. 그래서 저희도, 어, 왜냐면은 농막주택 같은 경우는 불법 규정이 많아요.
예. 음.
아, 저희 가평 같은 경우도 일반 데크 설치하지 말라, 자갈 깔지 말라, 어, 지붕을 설치하지 말라, 기둥을 설치하지 말라.
네네네네. 음. 음, 그쵸, 그쵸, 그쵸. 음. 음. 그쵸, 그쵸.
이게 주변에 뭐 민원이 생기게 되면은 다 철거를 해야 돼요.
그쵸. 그쵸, 맞아요. 그다음 벌금 맞고 철거.
어, 그러다 보면은 그 철거 비용이 좀 만만치가 않아요.
그쵸.
그 인건비에, 어, 그다음 폐기물 값에 그 감당하기가 너무 힘들기 때문에 저희는 완벽하게 준공을 내서 대지로 바꿔서 에프엠대로 하자 해서 저희도 이렇게 준공형 주택으로 만들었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음, 음, 증거. 음, 음, 그쵸, 그쵸. 음. 그래서 지금 현재 여기랑 여기랑 뭐 또 하나씩 하나씩 계속 좀 만들어지고 있는 거죠.
아, 네, 맞습니다. 저희가 여기가 이 부분에 네 필지가 아, 이제 형성이 돼 있어서 앞으로 한 동씩 한 동씩 해서 위쪽 라인에 한 열두 동 정도 아, 계획이 잡혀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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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군요.
네네네.
그러면 여기에 이억 천에 요 사이즈.
네네.
그러면 경계가 지금 여기까지인가요? 요 뒤에?
네, 경계가 지금 이쪽 도로 부분에 제가 서 있는 부분, 이 정도가 이 라인이, 예, 예, 이 라인이 어, 경계 부분이라고 보시면 돼요.
예. 이게 도로인가요? 어. 그럼 이건 도로로 지금 다시 들어가는 거죠?
요거는 이제 그 안쪽에 보면은 저쪽 뒤쪽에 땅이 있습니다.
네네네.
아, 이게 이 땅 부분을 진입하는 도로고, 저 뒤쪽 땅에
아, 이 도로를 써야 되니까.
접한, 예, 도로 접한 땅입니다.
아, 그럼 이쪽 부지도 지금 이게 내 필지에 또 하나 들어가는 거예요?
아, 네, 맞습니다. 이 부분이 이 저희가 걸어가는 이 도로 부분과 합해서 백사십팔 평, 이게, 예, 백사십팔 평이 형성됩니다.
어. 음. 아, 여기가 백사십팔 평. 여기도 백사십팔 평.
여기 앞에도 백사십팔 평으로 되어 있고,
어, 백사십팔 평. 그럼 이거는 땅값만 지금 현재 돼 있나요? 아니면 건축물도, 어.
예, 요거는 이제 이 진입로 포함해서 백사십팔 평이 됩니다.
예, 그, 그쵸.
한 필지가 되는 거죠.
그럼 이제 이것도 아까 지금 우리가 보았던 저 건물처럼 저런 것들을 올려줘서 하게 되면 이건 얼마에 나오는 거죠?
네네. 요거 이제 건물에 따라 틀리겠지만은 이제 평수에 따라 기본적으로 이 정도로 해서 설치할 경우는 아까 하-, 말씀드린 것처럼 이억대 초반 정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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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런 정도에서 왔다 갔다 할 수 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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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이 부분도 앞에 넓은 도로 부분은 어, 개인이 혼자 다 쓸 수 있는 땅이죠.
그렇죠. 이게 다 자기 거니까.
예. 뭐 여기 산을 뭐 쭉 돼도 한 뭐 일곱, 여덟 대 정도 될 수 있고, 앞에 전면 부분은 어, 신축을 하든 준공형 주택을 놓든 해서
음, 그러네. 음, 음, 근데 이게 앞에가 해랑, 이게 해랑마을이잖아요. 이 옆에가.
네, 이게 이 주변 일대가 해당 마을이에요.
그쵸? 그쵸?
예, 예,
사실 해랑마을 이 차 부지 땅이었다 보니 그냥 뭐 해랑이다라고 같이 볼 수 있는데, 와, 그러면 어, 실제로 이렇게 딱 접해서 여기가 좀 산 조망이 될 수 있게끔 되고,
예. 네. 네. 음, 이제 저희도 이쪽 부분에서 계획을 한번 잡았습니다.
음,
도면이 있어요.
아, 여기도요.
아, 여기다가 이제 앞쪽으로다가, 어, 여기서 데크를, 앞쪽은 데크를 설치하고, 이 부분에는 건축을 하고, 뒤쪽은 텃밭, 텃밭을 사용할 수 있고, 주차장도 활용할 수 있고, 이 부분은 보면 전망이 위에가 좀 높지 않습니까?
네네. 아, 이쪽을 데크를, 어, 그렇게 하고, 음, 그쵸.
아, 그 다음에는 앞에 전망을 보고, 어, 통창, 통이 보면 앞에 전망을 보면은, 어, 환하게
네네네네. 그렇죠. 아, 통창으로. 그러네요.
경치를 감상할 수가 있죠.
와, 여기는 혼자만 있는 게 아니라 무슨 여러 이렇게 마음 맞는 사람들끼리 같이 몇 개의 단지를 같이 들어오면 같이 공유해서 다 쓸 수도 있겠네요, 이거에.
네네네. 그렇죠. 네네네네. 그래서 요즘 부분은 보통 그 가족끼리나 친구들 부분이 같이 뭐 네 분이나 세 분씩 어, 만들어서 가족끼리 또 와서 쓰고 돌아가면서 쓰고 친구들 뭐 친인척분들도 빌려주고 이렇게 해서 많이 활용을 합니다, 이게.
음, 음. 그렇죠, 그렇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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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죠. 여기는 어떤 거예요? 요 바로 여기 경계석 해서 여기 아니,
아, 이쪽은 어, 여기는 위쪽 부분은 저희 땅은 아니고, 어, 네네네네.
여기는 아닌 거죠? 어.
위에 부분만 어, 현재 이쪽만.
저 앞에 들어오는 거는 문제가 없는 거죠. 저 진입.
아, 거기는 문제는 전혀 없습니다.
그렇죠. 이 도로를 다 이쪽에서 쓰고 있는 거기 때문에 문제가 없고.
그러고 또, 또 다른 점은, 좋은 점은 여기가 이제 저희가, 어, 입구 들어온 데까지 도시가스가 이제 들어오려고 이제 협업을 해서, 어, 주민분들하고 가평군청하고 얘기를 해서 도시가스가 들어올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예. 아, 들어와요? 여기요? 어, 그러면 최고인데.
네네네. 상수도 도시가스.
음, 다 저기 아까 해랑 쪽을 보니까 서현 쪽에서 보면 이렇게 엘피지 통을 굉장히 크게 이게 쓰고 있더라고요.
예, 예. 예, 예, 예.
근데 이제 여기 도시가스까지 들어온다.
아, 도시가스도 이제 예정이 잡혀 있습니다.
예, 잡혀 있다.
아, 이, 삼 년 후에는 도시가스가 들어오는 걸로다가 예정이 잡혀 있습니다.
아, 최고네.
왜냐면 이게 지하수 팔고 하려면 비용이 또 많이 들어가지 않습니까?
아, 그럼 이게 지하수가 아니라 그 상수도였군요.
왜냐면 상수도로 쓰고 있습니다.
와, 최고다.
예. 지하수 쓰게 되면 그것도 비용이 또 만만치 않게 들어가니까, 예.
그렇죠. 관정비용 또 파고 해야 되니까.
관리하기도 힘들고.
그렇죠. 그거 이제 또 계속 또 중간중간에 한 번씩들 또 해줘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여기 이쪽 부분은 태양, 햇빛이 많이 들어오다 보니까 기본적으로 뭐 태양열, 그거를 사용할 때도 주차장 부분에 지붕을 해서 태양열을 그 난양으로 되다, 되다 보니까 그 일조량이 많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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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아, 이렇게 약간 이렇게 경, 음,
하루에 일조량이 많다 보니까 그거 갖고 충분히 앞에 전기는 충분히 활용하고 남습니다.
음, 음.
오히려 남아요.
아, 그래요.
용량이 태양열 설치하게 되면.
그래요. 그러네요.
네네.
그, 그 판넬 이렇게 좀 이렇게, 네, 네, 맞아요.
예, 그 부분도 뭐 정부에서 지원되는 부분이 부분이 있고 하기 때문에.
지원 받으면 되니까.
예.
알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